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취신남의 안정영입니다. 취신남이 주요 산업 증시 기상도 일단 이거를 가장 우선적으로 보면서 지난주에 한번 봤고요. 이번 주에도 또 어떻게 바뀌었는지, 또 각 그 산업 쪽에서 좀 이슈가 되는 기업들의 기사는 무엇이 있는지를 좀 같이 한번 섞어서 엮어서 지난 시간보다는 조금 더 많은 비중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틀을 보니까 백신 기대감에 글로벌 증시 상승, 그 다음에 언택트, 콘택트 공존이네요. 또 라임을 맞춰줬네요. 언택트 비대면, 그 다음에 그러면서 콘택트 공존한다? 한번 좀 읽어보면 되겠네요. 일단 지난주에는 아무래도 미중 반도체 전쟁의 반사이익, TSMC가 화웨이 반도체 만들지 않겠다라고 했죠. 그럼으로써 호재가 예상된다라고 했고요. 또 원유 소비 정상화의 정유 개선, 이제 뭐 공장이 돌아가나 보네요. 차공장 가동 재개돼서 기저효과라고 합니다. 주요 산업 기상도인데 이거 잘 보이시나요? 반도체는 맑음의 흐름입니다. TSMC 미국 공장 건설 중장기 긍정적 영향이고, 디스플레이는 흐림이네요. 삼성 디스플레이 투자, 그 다음에 OLED 투자 착수 주목하고, 2차전지는 맑음입니다. 구름이 없네요. 삼성과 현대회동, 삼성 SDI와 현대자동차 각각의 각각의 오너분들께서 만나셔서 악수하셨죠. 그 다음에 협업 가능성을 제시했다. 자동차는 4월에 유럽 판매 쇼크, 5월 정상화 진행 중으로서 흐림. 다행히 비는 안 왔네요. 조선은 비입니다. 만나지 못하는 선주들, 중고선가 하락 지속. 철강금속도 여전히 비가 내리네요. 중국 철강 가격 상승, 그 다음에 가격 불투명. 잘 안 보이네요. 정유화학도 흐림이고요. 그 다음에 휴대폰은 맑음인데 구름이 껴 있습니다. 화웨이 제저 수혜, 그쵸. 화웨이. 삼성 같은 경우에 그 반사이익 누릴 수 있으니까 애플 벤더사 주목이다. 화장품 면세도 맑음과 흐림입니다. 하반기 기저효과 주목, 화장품 면세. 그 다음에 인터넷 엔터는 언택트 수혜 당연할 것이고 플랫폼 주목하고 있다. 제약바이오는 맑음입니다. 코로나19 수혜 지속, 바이오 학회 시작했다. 내수기타는 아직은 흐림입니다. 자, 그러면 관련된 산업기사를 좀 볼게요. 반도체. 미국의 화웨이 추가 제재안 발표로 화웨이 매출 비중이 큰 업체들의 단기 충격이 불가피하게 되면서 중국 반도체 굴기의 한 축인 화웨이의 반도체 개발은 사실상 좌초위를 맞게 됐다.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우리 기업이 주는 영향인데 두 가지로 나뉩니다. SK하이닉스는 매출 비중이 좀 높아요. 13.7%. 삼성전자는 1.4%로 낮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조금 반도체를 만들어내는 입장에서도 조금 좋고요. SK하이닉스는 그래서 조금 주가가 떨어졌던 그런 일이 있었죠. 단기적으로는 반도체 산업의 불확실성이 확대된 측면은 있지만 한국 반도체 산업에 있어서는 장기적으로 긍정적 효과가 기대된다라는 내용이고요. 이 내용을 보지 마시고 제가 하나의 기사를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분도 개인적인 견해에 어떤 그치는 것일 수도 있는데 그래도 우리가 조금 더 넓게 보면은 좋아서 이걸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상무부가 화웨이의 추가 제재를 발표하면서 미중 무역 분쟁이 다시 시작될 기미를 보이고 있다. 한국 반도체 산업은 단기적으로는 실적 감소가 불가피하다는 지적과 함께 장기적으로는 중국과 경쟁에서 앞서 나갈 수도 있다고 보는데 화웨이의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이라고 보냐라고 했을 때 이분께서 말씀하셨는데 유종우 한국투자증권 전문위원이네요. 자, 이걸 보시면 아까 보셨던 반도체 산업 기사가 조금은 더 이해가 가실 겁니다. 자, 한번 보자. 5월 15일 날 미국 상무부가 발표한 화웨이 추가 제재 내용의 핵심은 화웨이를 직접 때리는 게 아니라 자회사인 하이실리콘의 반도체 생산을 제한하겠다는 점입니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나왔네요. 하이실리콘은 화웨이의 100% 자회사로 반도체 칩을 설계해서 파운드리 파트너를 통해 생산 및 공급하는 회사입니다. 하이실리콘의 주력 제품은 뭐 스마트폰용, 통신용 모뎀 칩, 그 다음에 무선 주파수 뭐 이런 것들이고, 이번 미 상무부 제재로 하이실리콘은 누구한테 맡겼냐? 대만 파운드리 업체이자 전 세계 1위인 TSMC. 그러니까 얘네가 이제 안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통해서 화웨이로의 공급이 어려워지게 됐다. 만약에 하이실리콘이 TSMC한테 못 만든다, 얘네들이 안 만들어준다라고 하면 중국 파운드리 업체인 다른 데를 생산할 수도 있겠지만, 얘네 SMIC랑 TSMC가 공정기술 격차가 아직은 커서 대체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화웨이가 여기로부터 장비나 스마트폰에 사용하는 반도체 칩을 공급하지 못할 경우 단기적으로는 제품 생산이 당연히 안 되고 판매도 안 되겠죠. 세계 시장에서 일단 화웨이의 점유율 하락은 불가피할 것이다. 그렇다면 우리나라한테는 아주 단기적으로 화웨이의 스마트폰 생산이 축소되면서 화웨이에 대한 메모리 판매는 일단 부정적 영향을 미치겠죠. 그런데 이게 아까도 본 것처럼 삼성전자는 비중이 작고 SK하이닉스는 높으니까 SK하이닉스가 조금 힘들어지겠죠. 하지만 화웨이 스마트폰 점유율을 타 경쟁업체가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결국엔 그 부분이 또 상쇄될 것이다 라는 내용일 거고요. 반면에 전세계 스마트폰 시장에서 화웨이 점유율 하락을 우리가 가져올 수 있으니까 삼성이나 LG전자가 유럽과 중남미 시장에서 화웨이의 점유율을 일부 가지고 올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밑에 거는 좀 보시고요. 제가 이것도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까 그 이슈가 어떤 이슈였는지 여러분들이 조금 파악해 주신다는 차원에서 좀 봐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요것 관련해서도 좀 반도체 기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요 내용은 뭐 직접적인 내용은 아닌데 이제 쭉 삼성전자에서 이게 떴었죠. 어려울 때는 미래에 투자해야 됩니다. 삼성이 파운드리 10조 추가 투입한다. 이미 작년에 133조 원 들여가지고 2030년에 비메모리도 세계 1등 한다라고 하는 전략이었고요. 일단 우선적으로 따라잡으려고 하는 것이 TSMC니까 아무래도 그거에 관련해서 지금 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사실상 TSMC가 1등, 독보적인 1등이죠. 15.9랑 54.1은 비교가 되겠습니까? 그렇다면 어찌됐건 요것부터 따라잡을 테니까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전략은 무엇인지 그것을 한 축으로서 여기 평택에다가 짓는다라고 하는 내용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내용도 여러분들이 물론 삼성 준비하시는 분들은 잘 알고 계시겠지만 그런 관점에서 좀 생각해 주시고, TSMC가 미국에다가 짓는다고 했어요. 삼성도 지으려고 지금 땅 알아보고 있다는 기사가 나오고 있으니까 그것도 무슨 내용인지 여러분들이 좀 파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기사도 좀 봐주시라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스마트폰 관련된 내용이니까요. 미국 상무부가 발표한 대화의 수출 규정 개정에 조응하는 조치로 TSMC가 화웨이에서 신규 주문 받지 않겠다. 뭐 이거 억지로 <laughs> 미국 눈치로 보겠죠. 화웨이 스마트폰 생산에 타격을 입을 경우에는 다른 중국 로컬 업체들의 수혜 강도 클 것이고 삼성전자도 반사이익이 예상된다라고 합니다. 오케이, 넘어갈게요. 화학정유입니다. 미국을 중심으로 위축됐던 원유 소비가 다시 정상화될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 국내 정유화학 업체들을 위협하던 주요국의 증설 스케줄이 지연된다. 아니면 취소된다. 그럴 가능성이 높아져서 업황 개선이 예상된다라고 하는데 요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박효신곡 저작권료가 나한테 와? 이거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오케이. 자동차로 갑시다. 유럽 4월 자동차 판매가 전년 대비 78% 감소했다. 거의 안 팔린 거지 뭐. 유럽 내 확진자 수가 5월 들어 빠르게 둔화되고 있다. 다시 사람들이 차를 사겠네. 지난 4월 말 이후에 유럽 내 주요 자동차 공장의 공장 가동이 재개되고 있어 하반기 기저효과가 기대된다라고 하는 부분이니까 자동차가 또 팔려야 역시 뭐 또 화학정유에서 정유도 뭐 돌아갈 것이고, 그 다음에 또 우리나라의 다양한 부품 회사들도 될 거니까 요건 개인적으로 좀 많이 팔렸으면 좋겠네요. 미국과 중국 시장, 그 다음 유럽 시장이 전 세계 가장 큰 시장이니까 열려야죠. 잘 팔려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알아볼 거, 이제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좀 관심 가질 사항은 요거 같아요. 유통. 백화점은 방문 고객 수 감소 타격이 1분기를 저점으로 회복 중이다. 회복 중. 대형마트는 생필품 수요 급증에 따라 지난해 대비 이마트의 매출액 부진폭이 완화됐다. 이마트 실적 나왔죠. 괜찮았다고. 면세점은 2분기에도 매출 부진이 지속될 전망이지만 당연하지. 뭐 나가지는 않으니까. 인천공항 면세점 임차료 20% 인하에 따라 영업손실 또한 축소될 것으로 보이며 하반기 기저효과, 기저효과, 기저효과 어지간히도 많이 나오네요. 자, 유통 관련해서 여러분들이랑 좀 보고 싶었던 게 아무래도 이제 실적들이 나왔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실적 나온 거에서 제가 좀 보여드리고 싶었던 게 특히나 요거는 좀 새로운 전략이긴 한데요. 유통 관련해서 좀 보고 싶은 내용은 이 내용입니다.
롯데 얘기를 해야 될 거니까. 롯데가 사실 실적이 좋지 못했어요. 이마트는 실적이 그래도 조금 좋게 나왔고 롯데는 좀 좋지 못하게 나왔는데 이제 그 기사들은 여러분들이 좀 찾아보시면 바로 실적 기사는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롯데 신동빈 회장이 우리의 미래 성장 동력을 발굴해 주십시오 라고 이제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바로 이제 부회장님이 AI 물류가 롯데의 미래입니다 라고 진천을 달려갔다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 자, 신동빈 롯데그룹 회장이 우리 어떻게 먹고 살아야 되냐, 코로나19를 계기로 완전히 좀 바꿔보자 라고 해서 이쪽 롯데 이제 큰 주문 내린 게 언택트랑 모빌리티 같아요. 그러니까 언택트는 뭐 비대면이니까 뭐 그런 것 같은데 모빌리티가 뭘까 저도 약간 궁금했거든요. 근데 간 곳이 여기더라고요. 어디를 갔냐? 충북 진천의 롯데 글로벌 로지스 택배터미널 공사 현장인데 코로나19로 사람들이 외부 활동을 줄이고 있다. 대신에 뭘 하냐? 온라인 쇼핑을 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온라인 쇼핑을 뒷받침할 수 있는 택배 허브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다. 그래서 택배 메가허브 터미널 방문은 표면적으로는 택배 및 물류 사업을 점검하기 위한 목적인데 미래 성장 가능성이 높은 사업에 투자를 집중해달라고 하니까 롯데그룹의 부회장님이 여길 갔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찌 보면 매우 기민한 행보다 라는 거죠. 왜? 자, 보세요. 이쪽 택배 메가허브 터미널은 이른바 롯데그룹이 추구하는 언택트 비즈니스 핵심 축이 될 전망이다. 사람들이 비대면 소비가 급증하니까 이미 이커머스 쪽도 재편될 것이고 이쪽이 더욱 가속화될 것이니까 그런 것들을 뒷받침하려면 물류가 돼야 되니까 일단 물류가 언택트의 기본이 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유통업뿐만 아니라 모든 소비재 사업이 고객들에게 더욱 신속하고 편리한 배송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경쟁에 나설 것이고 그래서 이런 택배 터미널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또 이게 롯데그룹이 전사적 차원에서 진행하고 있는 디지털 전환 기반의 차세대 택배 서비스로 택배 터미널을 구축한다는 계획이라고 설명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내용이 나왔죠. 롯데그룹이 이커머스계 넷플릭스가 될 거라며 야심차게 추진한 롯데온이 엄청나게 욕먹고 있죠. 굉장히 <laughs> 롯데온은 7개 온라인몰이 통합되는 전례가 없는 큰 규모의 사업이라 아직 불안정한 점이 있다. 순차적으로 개선해 점차 안정화돼 가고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이거는 사과해야죠. 그래서 뭐 얘기를 보니까 뭐 VIP였는데 등급도 뭐 다 날아가고 해서 지금 이걸 왜 바꿨냐 라고 얘기해서 지금 엄청나게 욕먹고 있죠. 참 이거 보면 빨랐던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좀 뭔가 더 잘할 것 같은데 5대 그룹이기 때문에 더 잘할 것 같은데 사실 참 쉽지 않은 거구나. 좀 많이 급하구나 라고 하는 그런 생각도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런 걸 바탕으로 해서 뭐 조금 더 탄탄해지면 좋을 거니까 롯데는 이런 움직임을 좀 보이고 있다. 그래서 아까 봤던 유통 쪽에 있어서 백화점이 조금씩 나아지고 있고 마트도 조금씩 나아지고 있다라고 하는데 사실상 코로나19가 완전히 종식되기 전까지는 이런 매장이 예전처럼 되게 활발해질 거라고는 힘들 것 같고 결국엔 대다수의 사업 쪽이 이커머스 쪽으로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롯데의 기존 사업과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모빌리티 사업도 새로운 기회가 될 것으로 판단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그 모빌리티가 현대자동차가 얘기하는 그런 모빌리티는 아닐 것 같고 뭐 택배나 물류 같은 쪽과의 모빌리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면서 이 기사를 좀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조금 이제 다른 신사업 쪽인데요. 어찌됐건 지금 하고 있는 쪽이 힘들고 그것만 가지고는 밥을 먹고 살기 힘드니까 어떤 쪽에 새로운 사업 전략을 하고 있냐. 이부진은 해외 호텔, 정유경은 화장품이죠. 즉 호텔 신라와 그 다음에 신세계백화점 각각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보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뭐 호텔신라 사장과 신세계백화점 총괄 사장이 신시장과 신사업 개척에 나섰다. 왜? 힘드니까. 그래서 코로나19로 지금 유통업계가 힘든데 그런 때에 무엇을 또 먹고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 뭐 이미 기획되어 있었고 그 계획대로 지금 하나하나씩 실행한다라고 보는데, 이런 것들을 가지고 또 여러분들이 보시고 어떤 쪽으로 좀 비즈니스를 해야 되는 걸까. 사실 화장품이 좀 낫겠죠. 해외 호텔보다는 지금 이쪽은 워낙에 좀 힘드니까. 아무튼 한번 좀 지켜보고 각각의 유통회사들이 이번 실적들을 바탕으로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롯데는 좀 힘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마트는 그래도 실적을 냈습니다. 그래서 이마트는 뭐 이제 온도를 잡고 있고 막 그런데 <laughs> 아무튼 좀 한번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유통. 제약바이오 갈까요? 코로나19 치료제 백신에 대한 기대감이 지속돼서 뭐 좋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이 셀트리온 3인방 실적 개선이 본격화되고 있는 바이오로직스, 그다음 녹십자 등이 관심을 둘 기업이라고 합니다. 철강금속, 코로나19 타격을 만회하기 위한 중국의 인프라스트럭처 투자는 건설, 인프라 의존도가 높은 중국의 철강 수요를 유발한다. 이는 철강 생산을 자극하며 철강석 가격 강세를 견인하게 되는데 아직까지 경기 타격 등으로 원가 전가가 쉽지 않다. 해운대 역시 마찬가지로 조금 필요하다고 얘기하는데, 포스코 관련된 기사가 있어서 이제 여러분들 포스코 면접을 좀 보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 관련해서 제가 좀 준비도 하고 있긴 한데, 요 내용이 좀 나왔네요. 지난 시간, 제가 이거 포스코 준비하는 것 때문에 제가 포스코 기사를 모아가지고 저번 주 일요일 날 자기 전에 만들었는데, 세상에, 신나게 제가 한 35분인가 쫙 만들어놨는데 이 목소리가 하나도 안 들어가서 영상은 있거든요. <laughs> 내 목소리가 하나도 안 들어가서 제가 못 올렸어요. 그걸 딱 올려드리고 포스코 면접 이렇게 준비합시다라고 했는데 거기에 이제 나왔던 내용입니다. 여기는 뭔가 좀 좋은 면으로 나왔는데 사실 초대형 고로 탈바꿈해서 뭐예요? 3고로 개수 작업한다라고 한 개수가 뭡니까? 고친다는 거죠. 개수 작업을 하게 되니까 당연히 생산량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저번 주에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던 내용은 뭐냐면은 포스코가 이제 철강 산업 자체가 좀 수요 자체가 늘진 않으니까 이거에 대한 생산량을 감소시켜야 되는데 이 개수로 인해서 다행스럽게 생산량을 조금 조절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그런 내용이었어요. 아무튼 이제 그걸 또 이렇게 예쁘게 좋은 면으로서 좀 하는 내용이니까 요 관련된 내용을 좀 보시고요.
포스코가 이제 다른 쪽으로 먹고 살려고 하잖아요. 그쵸? 자동차 쪽이 아무래도 포스코가 2019년도 매출이 2018년도 매출보다 떨어졌거든요. 근데 올해는 그거보다 더 떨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대요. 일단 가장 중요한 게 자동차 산업 자체가 별로 안 좋으니까. 그래서 얘네 쪽이 지금 뭐 다른 쪽, 건자재 쪽으로서 내수 시장을 좀 뚫으려고 하는 그런 전략으로 하고 있고 등등의 내용들이 있는데, 관련한 자료들은 제가 좀 한번 모아서 포스코 면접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해 놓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통입니다. 유통 관련해서 제가 또 하나 갖고 왔던 기사는 여러분들 요거죠. 카카오도 라이브 쇼핑 팔 걷었다, 네이버 한판 승부. 더 이상 이커머스가 우리가 그냥 눈으로 보고 이렇게 정적인 게 아니라 뭐예요? 다 라이브를 한다는 게 이게 이제 또 하나의 트렌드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라이브에 나오는 사람들도 옛날에는 무슨 뭐죠? 인플루언서 이런 사람들을 썼는데 이제 비싸기만 하고 효과가 그렇게 없어서 뭐예요? 직접 이 제품을 기획하고 만든 제작자들이 <laughs> 나와서 막 하고 있죠. 그런 게 오히려 효과가 더 좋다라고 하니까. 그래서 롯데백화점에서도 사람들이 매장에 오지 않으니까 백화점 자체에서 라이브를 방송하고 있는 것처럼 홈쇼핑의 채널, 이 옛날에 그 어떤 홈쇼핑의 배리어도 다 무너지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 그래서 결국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얘네랑 얘네랑 먹고 싸울 거예요, 맨날. 왜? 플랫폼이니까. 홈쇼핑 우리가 가서 봐야 되는데 네이버라고 하는 플랫폼과 카카오라고 하는 플랫폼 우리가 다 깔고 있잖아요. 그런 면에 있어서 결국에 얘네들이 싸울 것이고, 얘네들이 유통회사도 되고 금융회사도 되고 통신회사도 되고 다 되고 다 되고 다 되고 하면서 얘네들끼리 싸울 겁니다. 아무튼 유통 쪽에 있어서 이커머스는 얘네들 꼭 껴주시고요. 얘네들은 뭐하고 있다? 라이브 쇼핑 팔 걷었다라고 합니다. 라고 얘기해서 관련된 내용을 또 한번 봐주시면 재밌겠네요. 오케이, 좋습니다. 여기까지만 좀 진행할게요. 그래서 이번 주에도 산업기사 좀 보고요. 이걸 기준으로 해서 제가 일주일 동안 또 모아놨던 기사들 여러분들이랑 좀 공유할 수 있는 거는 좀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또 그럼 다음 주에 우리 주머니 주요산업 증시기상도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